반갑습니다. 쏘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렉서스 모델입니다. 렉서스 에스유브이 모델인 UX 이공육 에이치디 H라고 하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좀 렉서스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조금 이렇게 좀 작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에스유브이인 것 같네요. 보니까 또 귀엽게도 이렇게 트렁크가 이렇게 귀엽죠. 제 손은 귀엽진 않은데 트렁크는 귀엽네요. 그쵸? 상당히 귀여운 트렁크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오픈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뒷문을 열고, 자, 앞문도 열고, 자, 실내는 검은색하고 흰색 투톤으로 되어 있네요. 자, 반대쪽도 열어볼게요. 이렇게. 자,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엔진룸을 보실게요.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룸 디테일이 뭐 상당하죠? 퀄리티가 이렇게 지지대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니까 지지할 수 있게끔. 자, 트렁크 부분입니다. 트렁크는 보시면 이쪽에 밑에 카펫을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붙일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다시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자석으로 탁 붙게끔 되어 있네요. 자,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참, 이 모델은 그, 그 씨엠 모델이 아니고 그 sum's 모델이라고 아시겠지만 그 앞에 그 렉서스 이에스 시리즈도 만들고 렉서스 모델을 대부분 다 이게 sum's 모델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sum's 모델은 그 Almost Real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상당히 가성비 좋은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디테일이 상당히 깔끔하고 그 다음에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모델이네요.
자, 닫아볼게요. 자, 하이브리드라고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엠블럼 쪽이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이 조금 반짝반짝하는 느낌이 조금 있네요. 자, 이상 렉서스 유엑스 이공육 하이브리드 모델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사이드 미러도 접혀요. 자, 보시면 <laughs> 감사합니다.